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여러분, 영어를 잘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단어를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제대로 알아야 돼요. 대충 알아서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단어가 바로 tell인데, tell 하면 말하다, tell 말하다 이렇게 딱 생각이 나시잖아요. 근데 그 정도를 아셔가지고는 원어민과 의사소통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I can tell, I can tell. 이게 뭐 해석이 어렵나요? I, 나는, can, 할 수 있다. Tell, 말하다. 나는 말할 수 있다. 나는 말할 수 있다잖아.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정작 원어민은 절대로 그런 뜻으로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이 안다고 착각하는 동사 tell은 말하다의 뜻 외에 알다, 구별하다의 뜻으로 정말 자주 씁니다. Tell이 말하다 말고 알다, 구별하다의 뜻으로 쓰여요. 그것도 아주 자주. 영영사전을 보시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Tell이 know something from what you see. 무언가를 아는 거예요. Know something from what you see. 당신이 보는 것으로부터. 그러니까 딱 보고 무언가를 딱 알았을 때 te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쓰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인 거예요. A가 얘기합니다. I feel exhausted. Exhausted. 이거 단어 아세요? Exhausted. 이게 이제 피로한, 아주 탈진한 뭐 이런 얘기거든요. 아주 피곤하다는 얘기예요. I feel exhausted. 아, 나 정말 피곤해 라는 뜻이죠. 우리말로. I can tell. 그랬어요. 나 정말 피곤해. 난 말할 수 있어. 그런 뜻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I can tell은 이때 무슨 뜻이다? 어, 그래 보여. 요거에 가까운 거예요. 그래 보여. 아, 내가 널 보니까 알겠어. 어, 이런 느낌인 거예요. 정말 자주 씁니다. I can tell. 어, 그래 보인다. 내가 보니까 알겠어. 네가 피곤한지. 아시겠죠? 보고 알게 된 것 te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써서 나타낼 수 있구나. I think he's happy. 내 생각에 그가 행복한 것 같아. 이거죠? I think는 뭐뭐라 생각하다. He's happy. 어, 딱 보니까 애가 아, 활짝 웃고 있고 표정이 좋아. 어, 쟤 행복한가 봐. I can tell. 뭐라고요? 어, 보니까 알겠어. 어, 그래 보인다. 우리말이 굳이 개입하지 않더라도 tell에 가지고 있는 느낌이 뭐라고요? 딱 보고 알게 된 거, 보고 알게 된 거. 이런 이미지를 딱 가지고 계시면 굳이 그래 보여란 말 해석하지 않더라도 느낌으로 딱 이 표현을 말할 수 있겠죠. I can tell. 보고 안 거예요. 어, 그래 보여. 아시겠어요?
I've lost five kilos. Lost라고 하는 것은 어, 체중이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잃다의 뜻인데 원래 기본적으로 lost는 lose라고 하는 동사 L O S E, L O S E, lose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 분사죠. Lose, lost, lost. I've lost five kilos. 나 오 킬로그램 빠졌어, 살이. Yeah, I can tell. Tell이 뭐라고요? 보고 안 거예요. Yeah, I can tell. 어, 보니까 알겠는데? 이렇게 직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느낌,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아시겠죠? 나 살 오 킬로그램 빠졌어. 뺐어. 어, 맞아. 어, 그래 보여. 그래 보여라는 우리말을 정확히 뭐 기억하시는 게 아니에요. I can tell, 그래 보여. I can tell, 그래 보여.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tell이 가지고 있는 느낌. 어, 딱 보고 알게 된 거. 딱 보고 알게 됐을 때 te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쓸 수 있구나. 말하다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구나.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단어는 제대로 알아야겠구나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Are you dating Tom? 너 탐하고 데이트하니? Are you dating Tom? Can you tell? <laughs> 이건 뭐겠어요? Can you tell? 넌 말할 수 있니? 이겁니까? 아니죠. 너 탐하고 사귀냐? Can you tell? 어, 알겠어? 이거죠. 알겠어? 우리말로 하면 티나니? <laughs> 어, 내가 탐하고 사귀는 티나? 어, 굳이 티나니라는 우리말을 떠오르지 않, 않으시더라도 Can you tell? 어, 보고 알 수 있니? 이거죠. 어, Can you tell? Tell의 느낌. 보고 알다. 보고 알다. Know something from what you see. 음, 본 것을 가지고 알게 되는 것. 그런 상황에서 tell이라고 하는 동사를 쓸 수 있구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He's lying. Lie가 뭐죠, 여러분? L I E. Lie. 그러면 이게 거짓말하다잖아요. 거짓말하다. 걔 거짓말하고 있어. Really? How can you tell? How can you tell? 어떻게 how can you tell? 어떻게 너는 말할 수 있니? 이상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어떻게 너는 그걸 딱 보고 알 수 있니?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굳이 해석을 하자면 정말? 너 그거 어떻게 알았냐? 뭐 이런 것에 가까운 뜻인데 굳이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영어 표현만 딱 보고 tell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만 딱 떠올려도 어떤 의미를 전달하는지 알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He's lying. 걔 지금, 쟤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Really? How can you tell? 정말? How? 어떻게 can you tell? 너는 딱 보고 알 수 있니? 야, 너 그거 어떻게 알아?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음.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왜 그렇게 미국인들이 자주 쓰는 쉬운 단어를 제대로 아셔야 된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는지 그 이유를 조금은 느끼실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말이 꼬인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혹시 옆에 보이는 교재 미국인이 매일 쓰는 영어 한 권에 담다 에 관심 있으시면 지니의 영어방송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시중서점에서는 판매하고 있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